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아니요.
오케이. 다음 하령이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해볼게.
오케이.
응.
오케이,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나이스, 나이스.
해볼게요.
너무 잘하고 있어. 잘했어. 손 조금만 더 쳐도 돼, 고개. 나이스.
우와! 우와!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혼자 해봤어요.
어, 오케이. 나 완전 나와 아니면은 죽을 것 같으면 쳐.
그런 것 같은데.
오케이.
아, 저도요.
너무 잘했어. 죽을 것 같으면.
죽을 것 같으면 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죽을 것 같으면 칠게.
아니면 괜찮아요.
죽을 것 같으면 쳐. 아! 야, 운이야, 힘을 빼면 어떡해. 딱 힘 주고 해야지. 죽을 것 같으면 칠게.
응.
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선생님 없어도 될 것 같아. 어때? 될 것 같아? 그럼 나 완전 나와 아니면 죽을 것 같으면 쳐.
안 돼.
완전 오케이. 좋아요. 기다리고. 너무 잘하고 있어.
다쳐도 다쳐도 괜찮은 아니에요,
아니, 다치진 마요. 안전하게, 안전하게. 힘껏.
약간 넘어지는 건 괜찮죠? 재밌다.
아, 잘했다. 잘했다. 집 가자. <laughs>
오!
대박이에요. 잘했어요.